여의도 TOPIC 시간입니다. 증권사들 앞서 투자의혹 보셨지만 조금 엇갈려요. 코스닥 시장에 대한 평가들도 그렇고요. 북한 리스크에 대해서도 이전과 다르지 않다. 반면에 이전과 다른 점도 분명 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시각들도 있습니다. 이번 주 중국 정협 끝나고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까지 정말 많은 일정들을 소화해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시황 전체에 대해서는 다소 엇갈린 부분들이 있는데요. 종목에서는 선택 어떻게 집중되고 있을까요? 그 교집합 부분을 찾아보는 시간이죠. 먼저 증권사들의 신규 추천주 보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먼저 대신증권 신규 추천주 살펴보겠습니다. 세 종목인데요. 먼저 휠라코리아, 골프공 브랜드인 타이틀리스트 인수에 따른 실적 불확실성은 이미 지난해 모두 반영됐으며 중국 시장 내에서의 입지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해외 모멘텀도 기대 요인이라는 설명입니다. 자, 이어서 한전기술도 대신증권이 추천했는데요. 올해부터 국내외 해외 원전 시장에서 수주 가능성이 높다는 점, 아프리카와 중동을 1차 수주 목표 지역으로 삼으며 해외 화력발전 수주 본격화될 것이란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디지털 옵틱입니다. 스마트폰 렌즈 시장의 고성장성, 그에 따른 수혜가 예상된다고 대신증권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S4 등 부가가치가 높은 고화소 렌즈를 적용해 수익성도 호전될 것이란 전망을 덧붙였습니다. 다음으로 삼성증권의 신규 추천주는 락앤락입니다. 중국의 2, 3선 도시 판매가 확장되고 동남아 지역에서도 역시 판매 지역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 더불어 유아식기, 이 신제품 런칭과 함께 재고 부담 역시 감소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이어서 하나대투증권은 총 4종목을 신규 추천합니다. 차례로 보면요. 먼저 LG디스플레이 눈에 띕니다. 올 1분기 실적 바닥, 2분기부터는 개선될 전망이다. WOLED와 플렉서블 OLED 상용화로 디스플레이 시장 지배력이 강화될 것이란 전망을 함께 내놨습니다. 다음으로는 삼성테크윈인데요. 하나대투증권은 삼성테크윈에 대해 에너지 장비 사업 풀 라인 구축과 모터 그리고 가스터빈의 역량이 강화되고 있다는 점을 주목했습니다. 자, 이어서 빙그레도 추천 종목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류 영향으로 한국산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중국의 유제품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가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J CGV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대투증권은 CJ CGV에 대해 국내외 블록버스터 영화들이 지속적으로 출시되면서 관객 수가 증가하고 있는 데다 베트남과 중국 등 해외 부문에서의 실적 가시화로 적자폭도 감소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자, 종목들 몇몇 쭉 살펴보셨습니다. 디지탈옵틱, 그리고 락앤락, LG디스플레이, 빙그레 같은 종목들이 있네요. IT 쪽 얘기들 그리고 중국이란 두 가지 모멘텀으로 조금 나뉘어 있는 것 같습니다. IT 쪽 얘기를 하다 보면 이번 주 일정들이 조금 많죠. 특히 오는 14일 미국 뉴욕에서 갤럭시 S4가 공개됩니다. 뉴욕 현지 시간으로 14일 오후 7시니까요. 우리 쪽으로는 다음 날이 15일 오전 9시쯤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유튜브 삼성전자 채널을 통해서도 공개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코스닥 시장의 IT 부품주 랠리가 막바지에 다다르지 않았나라는 시각들, 그런 평가들도 있는 가운데 이번 갤럭시 S4 공개가 이들 IT 부품주의 추가적인 모멘텀이 될 수 있을지도 상당히 궁금해지는 타이밍입니다. 일정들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추천 제외 종목 확인해 볼게요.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추천 제외 종목 먼저 대신증권은 총 3종목을 추천해서 제외시켰습니다. 삼진 L&D와 한진해운, 기간 경과라는 간단한 설명이고요. 한국타이어 역시 같은 이유로 추천해서 빠졌습니다. 자, 이어서 삼성증권 현대위아를 추천해서 제외했습니다. 이익 실현을 위함이라는 설명이고요. 다음으로 신한금융투자는 옵트론텍 시세 부진을 이유로, 또 마지막으로 UIL은 수익 실현을 위해 추천해서 제외한다고 신한금융투자는 설명했습니다. 수익 실현이다. UIL이 조금 눈에 띕니다. 지난달 14일, 2월 14일 날 신한금융투자에서 추천을 했더라고요. 내용 보니까 삼성전자가 방수 기능을 올해 전략 기능으로 채택하면서 수혜가 예상된다. 실적 개선 기대감 등등을 꼽았습니다. 14일 추천하면서 당일 7,350원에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이후에 3월 초반까지 상당히 움직임이 좋았어요. 9,000원대 넘어서는 강력한 모습을 보이다가 이후 이틀간 큰 폭의 조정, 그리고 다시 하루 소폭의 반등하는 패턴입니다. 역시 IT 부품주라는 점에서 앞서 보셨던 신규 추천주와 함께 좀 맥락에서 좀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랠리 막바지인지 아닌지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 궁금한 타이밍인 것 같아서 함께 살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들의 신규 추천주와 추천 제외 종목 보셨는데요. 실제 객장에서는 오늘장 어떤 종목으로 오늘장 맞을 준비를 하고 있을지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신한금융투자네요. 구미지점의 김수환 대리 만나보시죠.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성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어떤 종목 보고 계세요?
네, 오늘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은 마크로젠입니다. 동사는 유전자 정보 분석 국내 시장에서 60% 점유율로 1위를 기록을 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DNA 칩 시장 내 진단 분야에 있어서 진단 칩 판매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한 네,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한. 네, 그래주세요.
네, 추천드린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고령화 시대에 진입을 하면서 개인 맞춤형 의료를 가능하게 하는 조기 진단과 예방에 관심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5대 국정 목표의 한 가지가 국민 맞춤형 복지인데요. 그중에 의료복지에서 보면 중점적인 과제가 사전치료를 통한 의료비 절감과 삶의 질 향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까지 질병이 발생을 하고 그 사후 치료에 중점을 두고 의료기술이 발전을 했다면 이제는 개인 유전자를 분석하고 진단 기술을 이용하여 질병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러한 움직임에 맞게 동사는 국내 유전자 정보 분석 시장에서 60% 점유율로 1위를 차지하고 있고 DNA 칩 시장 내 진단 분야에 있어 진단 칩 판매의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점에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건강보험 재정 부담으로 의료비 절감을 위한 선제적인 조치로 진단시장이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인데요. 따라서 의료비에 대한 비용 절감 요구는 점차적으로 높아질 전망이고 노령화의 진행으로 치료기간 감축, 효과적인 치료법 선택 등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진단사업의 성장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 맞춰서 마크로젠은 글로벌 sequencing 장비 회사이며 DNA 칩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 일루미나와 공동 사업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서 진단칩 판매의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요. 최근에 LG생명과학과 개인 유전체 정보를 활용한 맞춤 치료 연구 개발 및 사업화를 위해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있다는 점에서 진단시장에서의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각각의 포인트들 짚어주셨는데요. 가격 전략 세워볼까요? 목표가 어느 정도까지 보세요?
네, 가격 전략은 차트를 보시면 매물대 구간이 36,000원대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돌파한 이후에 정배열되면서 11선 중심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매수가는 11선 부근이 39,500원, 목표가는 50,000원, 직전 손절가는 직전 매물대 구간이 36,000원을 제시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한금융투자 구미지점의 김수환 대리와 함께 살펴본 마크로젠이었습니다. 여의도 TOPIC이었습니다.